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김 교수의 세 가지의 김익한 교수입니다. 저는 기록학 전공하는 사람인데요. 오늘은 제가 전공하는 것과 관련해서 우리 삶의 팁 같은 거를 좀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어요. 다른 게 아니라 우리 노트 하잖아요. 초등, 네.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노트 했잖아요. 네. 사실 이 노트를 제대로 하면 우리 인생이 확 바뀌어요. 어, 진짜. <laughs> 근데 잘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조금 실행을 해보시면 어, 그 효과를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빨리 에, 경험을 하시고, 아, 기록을 하면 이렇게 내가 바뀌는구나 하는 것도 실제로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힘으로 이제 우리 모두가 기록을 하는 삶, 노트를 하는 삶으로 어, 우리의 일상의 어떤 스타일이랄까, 이게 전문 용어로는 라이프 스타일인데 어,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잘 들어보시고요. 어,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 거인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노트하면 우리가 거인으로 우리 자신을 바꿀 수 있어. 이 한국 사회에서 거인이라는 단어는 참 어, 선망하고 싶은 그런 거잖아요. 우리도 좀 잘난 사람 되고 싶고, 예, 우리 돈도 왕창 벌고 싶고, 지위도 높은 사람 되고 싶고, 어딜 가든 대우받는 사람 되고 싶고, 이게 우리 모두의 욕망입니다. 그 욕망은 정말 소중한 것이에요. 그런데 욕망을 실행해서 실천의 결과로 자신이 어떤 성과를 얻어내지 못하면 뭐로 빠진다고? 자괴감. 한국 사회는 사실 너무 우리를 이렇게 자괴하는 사회예요. 오늘 제 얘기 듣고 우리 모두 노트하시고 거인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최근, 최근이죠. 그러니까 어, 얼마 전에 거인의 노트라는 책을 내서 뭐 살짝 홍보도 되겠네요. 제가 이제 그 책을 내고 나니까 사람들이 거인이 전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목이 거인의 노트니까. 그래서 어디 가서 얘기를 하면 오, 거인이 오셨어? 막 이런 느낌? 근데 전혀 아니에요. 어, 여기서 얘기하는 거인은 제가 아니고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거인인 거예요. 여러분들 노트를 쓰시면 거인 될 거예요. 이런 의미인데 제가 이 단어를 선택하게 된 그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아주 간단하게 소개를, 감동적인데 너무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하네요. 아, 참. 제가요, 아이케이 유튜브 대학이라는 그 대학, 온라인 대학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일기생 중에 부산의 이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아, 정말 훌륭한 분이야. 그런데 이분이 이제 우리 한국 사회에 이런 그 에피소드가 많아요. 집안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대학을 못 갔어. 벌써 딱 느낌이 오시죠?
평생 공부에 대한 한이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사이버 대학도 하고 이제 이, 이 방송대학은 사실 쉽지가 않아서 방송대학까지 하실 수 있으면 대단하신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계속 실패하시다가 아이캔 유튜브 대학에 들어오셔가지고 공부를 시작하고 한 학기를 끝낸 상태에서 수강 소감을 썼어요. 뭐라고 썼냐면, 나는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럴 수 있겠죠? 네. 그러다가 내가 여기서 한 학기를 해보니까 어? 내가 공부를 꽤 잘하는 사람일 수 있겠어라는 확신에 드신 거예요. 그분이 뭐라고 썼냐면, 내가 거인이 돼서 나는 어릴 적 그렇게 하지 못했지만 내 아이들을 내 어깨 위에, 내 거인이 된 어깨 위에 태우고 멀리 바라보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다. 왜 안 울어요? <laughs> 정말 눈물 날 이야기잖아요. 사실 그런데 요거는 부산의 이 선생님에 해당하는 얘기뿐만 아니라 한국 국민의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제가요, 이, 제가 이제 엄청 아이캔 유튜브 대학에서 강의를 잘했으니까 이 선생님이 그걸 듣고 거인이 되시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제가 강의를 하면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그게 아니고요. 어, 이 선생님께 한 가지 특징적인 행위가 있었던 거예요. 뭘 한 거냐면, 제가 이제 한 강좌에 삼십 분 정도 강의를 하거든요. 여러분, 삼십 분 집중해서 강의를 듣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소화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 아이캔 유튜브 대학에서는 강제로 시키는 게 있어요. 들으면서 뭘 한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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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답을 하셔야지. 노트, 노트. 그래, 필기. 맞아, 맞아. 노트를 하면서 듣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노트를 하면 어떤 효과가 나오냐면 쫑긋하고 듣지 않을 수 없어. 왜냐하면 노트를 해야 되니까. 어? 뭐가 중요한 얘기지 하는 것을 자동빵으로 어, 열심히 듣게 돼 있어요. 그래서 노트를 쭉 합니다. 그 다음에 뭘 하냐면 노트를 삼십 분 강의를 들으면서 한 것을 어, 독서 카드 있죠. 이렇게 네모난 카드에다가 요번에는 자기가 노트한 것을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해요. 아, 김 교수가 이 얘기하고 저 얘기하고 저 얘기하고, 어, 맞아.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 하고 한번 정리를 한 다음에 조금 적은 양, 그러니까 카드 한 장에다 써야 되니까 많은 양을 못 쓸 거 아니에요. 더 요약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를 씁니다. 카드를 쓴 다음에 이 카드가 우리의 지식이잖아요. 네. 내가 만든 나의 아웃풋이라 그래. 나의 산출물이잖아요. 얼마나 사랑하겠어. 볼에 비비고 가슴에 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캔 유튜브 대학에서 또 하나 하는 교육 방법이, 걔를 끝내지 말고 걔를 큐시트처럼 생각해서 말하기 모임을 하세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다섯 명 정도씩 모여가지고 줌으로 시간 약속을 해서 말하기 모임을 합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들었죠? 이해했죠? 노트했어요? 카드 만들었어요? 걔를 보고 말했어요. 아니, 어떻게 제가 아무리 내용이 시원치 않더라도 제가 말한 내용을 이 선생님이 소화하지 않을 수 있었겠어요?
자, 이제 공부법 다 됐죠? 네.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공부하면 된다고? 네, 노트하고 자기가 소화한 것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해보고. 이게 공부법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이 선생님이 알고 나니까 어 나는 앞으로 뭐 김 교수가 하는 아이캔 유튜브 대학이 아니라 방송대학이나 기타 이런 데 가서도 공부를 할 수 있겠어? 라는 확신을 삼 개월 만에 갖게 된 거예요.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정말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스토리의 핵심입니다. 노트는 우리를 전략형 인간으로 만들어줘요. 제가 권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다 합치면 세 가지인데 오늘 두 가지를 먼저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가 보통 뭘 할까요? 계획, 머릿속으로 계획을 세워요. 여기에 이제 여러분이 계신데 여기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매일 하실 거고 삼분의 이는 안 하실 거예요. 오늘 제 얘기 듣고 매일 아침 이제 계획을 세우세요. 계획을 세우는 것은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야. 뭘 하는 거라고? 노트를 하는 거지. 어, 이제 척척이네. 예. 매일 아침 일어나서 노트를 하세요. 계획 기록을 쓰시는 거예요. 영어로는 플래닝이라고 하죠. 어, 아침에 일어나서 오, 오늘 내가 뭐 하지? 이제 요 부분 제가 요령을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 하루 내가 정말 요거 하나는 꼭 할 거야 하는 걸 먼저 결정해내요. 그 다음에 그렇게 결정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줄줄이 사탕처럼 따라와요. 오전에는 요거 두 가지, 오후에는 요거 한 가지, 밤 시간, 밤 시간 우리가 제일 소중하죠. 왜냐하면 우리를 쉬게 만들어주고 자기 성장을 꾀할 수 있는 독서도 하고 이런 시간이니까 밤 시간에 한 두 개. 요 정도만 머릿속으로 먼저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기록이란 머릿속으로 생각한 것과 같아요. 네. 생각 없이 기록하는 건 기록 하나 많아요. 그래서 아침에 플래닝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지금 얘기한 종류의 것들을 어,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빙, 빙, 빙. 여기까지 이르면 그 다음이 재밌어요. 이제 메모를 하는 거예요. 플래닝 하는데 시간 많이 안 걸리겠죠? 왜? 나머지는 다 머리로 이미 다 했어요. 머리를 뱅뱅 돌렸어요. 그리고 자기가 한 가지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 쓰고 오전에 하기로 한 거 쓰고 어, 오후에 하기로 한 거 쓰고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네. 마지막에 포인트예요. 가운데 이렇게 가로를 치고요. 아, 그러니까 자기가 계획 기록 쓴 거 있잖아요. 오전에 뭘 할 거야. 거기에다 괄호를 치고 그 사이에 뭔가를 써놓는 것인데 나는 그거 할 때 어디에 중점을 둘 거야. 아, 어떤 마음으로 할 거야. 또는 어떤 방법을 할 거야. 이런 거를 쓰는 거예요. 그거를 영어 가끔은 합시다. 씨에스에프라고 하는데 Critical Success Factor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핵심 성공 요인이야. 한국말로 하면. 이거 컨설팅에서 엄청 써요. 씨에스에프 외워두세요. 아침에 씨에스에프를 다 자기가 할 일에 가능하면 써두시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하면 느낌이 뭐가 올까요? 어, 내가 어, 점, 열한 시 정도에 누군가를 미팅을 하기로 했어. 근데 씨에스에프에 공감 이렇게 써놨어. 네. 자기가 태도를 정한 거죠. 어, 내가 그 사람 만나가지고 물건을 팔기로 했어. 근데 공감이라고 쓰고 물건 팔기 전에 어, 공감이니까 물건 얘기는 그만하고 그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와야지. 이렇게 하고 그 사람이랑 한 시간 미팅, 미팅을 했어. 어떻게 될까요? 다음 주에? 아, 그 사람이 그 물건 사겠다고 오겠지.
이런 것을 우리가 전략형 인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아침에 이렇게 플래닝을 하고 계획 기록을 여러분들이 노트에 쓰시면 여러분들은 전략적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자, 이것에 이어서 두 번째, 이어서 가는 거예요. 어, 내가 이제 그 사람을 만나기로 했어. 열한 시가 됐어. 아침에 계획 기록에 썼어. 오 분 전에 그걸 구상 기록이라고 하는데 오 분 전이 되면 여러분들 습관이 붙어야 돼. 뭘 한다? 노트를 편다. 그 사람을 만나기 전에 노트를 먼저 펴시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행위를 한다는 것은 대체로 일단 목적을 갖고 하는데 목적을 잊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 분 전에 일단 목적이 뭐지? 하고 생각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씨에스에프. 아, 핵심 성공이 뭐예요? 아까 공감이라고만 썼는데, 응, 물건 얘기는 안 하기. 그의 마음속에 들어가기. 이제 조금 상세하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무엇인가를 한다는 거는 과정을 거치잖아요. 프로세스라 그래. 그 사람을 만나서 전반부에는 어떻게 하고 중간에는 어떻게 하고 마무리할 때는 어떻게 해야지 하는 것을 기록으로 써봐요. 구상을 계속하는 거죠. 자, 제일 마지막에 아웃풋, 무엇인가를 끝내면 우리는 항상 산출물, 결과를 가져야 되잖아. 이 대화의 결과는 어떻게, 어떤 것으로 내가 취할 것인지를 써봐. 쭉 메모하는 거. 노트에. 얘를 뭐라고? 구상기록. 자, 구상기록까지 하셨어. 어떻게 그 미팅에 여러분들이 실패하실 수 있겠어요? 세 번째 제가 기록 한 가지 더 추천을 하면요. 요거는 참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어, 그걸 왜 하는데 그런 사람이 많은데, 저는요, 오늘 제가 이렇게 강의를 끝내잖아요. 그러면 나가서 우리 사무실에 도착을 하겠죠? 그러면 항상 제가 하는 일이 있어요. 그걸 일상기록이라 그러는데 몇 시에서 몇 시까지 아름다운 여러분들과 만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고개 끄덕임, 우리의 이 강의에서의 공감, 그 기쁨, 뭐 이런 거를 한 줄로 남기는 거야. 한 줄 넘어가면 절대로 안 돼요. <laughs> 농담이고요. 이제 이거 뭐 오전에 또 일을 했어. 일을, 무슨 일을 했어. 이런 것도 써놓으세요. 계속 시간 한 줄 계속. 그럼 여러분들 항상 무슨 습관? 노트를 편다. 노트가 왜 우리를 거인으로 만들어주니까. 자, 밤이 됐어요. 하루 종일 썼죠? 그러면 쭉 한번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머리를 감아. 아, 눈을 감아. <laughs> 머리를 감아 아니고 눈을 감아. 그러면 머릿속에 영화 보듯이 자신의 하루가 쭉 반추됩니다. 예, 삼 개월 하면 진짜 영화 보듯이 돼요. 처음에 일주일 정도 하잖아요. 어, 나 잘 될 것 같아. 그런데 해보면 어, 머릿속으로 아우, 그놈 자식 공부 좀 하라니까. 뭐 이런 잡념이 <laughs> 중간에 막 들어와요. 삼 개월 하시면 잡념이 안 들어와요. 자기의 하루가 선명하게 영화 보듯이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요게 일상 기록이 갖고 있는 엄청난 힘이에요. 이, 그러니까 자신의 과거를 멀리 있는 과거가 아니라 가까이 있는 과거로 두는, 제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일상 기록을 쓰고 매일 머릿속으로 영화 보듯이 자신의 하루를 돌려보잖아요. 어떻게 되냐면 아침이 지금이 저녁인데 어떻게 된다고?
저녁인 현재 가서 착 덜러붙는다니까. 그런 느낌을 우리가 받으면서 삶을 살 수 있어요. 네. 어떻게 될까? 일상 모두가 공부야. 자, 그러면 우리의 일상 모두가 공부가 되면서 우리는 어떤 사람? 아, 풍부한 사람, 생각이 풍부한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 여러분들이 지식이 많은 사람으로 이미 살고 있어요. 다만 노트 습관이 몸에 붙어 있지 않고 노트한 것을 계속 머릿속으로 반추해보는 습관이 몸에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많이 하지 않고 모든 걸 날려버려서 여러분들은 생각이 풍부하지 않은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오늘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제가 오늘 얘기한 거 꼭 실천하셔서 여러분들은 지식적으로도 풍부한 사람이 되고, 앞에 두 가지 기록하면 뭐가 된다고? 아, 전략적인 인간. 따라서 그러면 결론은 뭐야? 지식이 풍부해, 생각이 많아, 아이디어가 막 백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어. 거기에다가 행위를 어떻게 한다고? 전략적으로 해. 아까 우리 재수 없다고 얘기한 사람들 있죠. 그렇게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은데 결과는 엄청 좋아.
네.
여러분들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는 정말 유능한 사람이 돼서 한국의 이 서열사회 이거 때려 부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 기록형 인간이라고 제가 부릅니다. 노트로 거인되는 인간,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다음에 또 뵐 기회가 있으리라고 기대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